오늘의 영상 네, 하기스 운전면허증 갱신 더 잘 병원 갈 거예요. 오늘은 좀 짐이 많아요. 남편 택배 거 보내야 되고 아이패드랑 챙겼거든요. 병원 진료 잘 보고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십오 번 고객님.
음.
샐러드 먹게? 먹게?
씨앗 덮밥밥? 토마토 소스겠. 아니, 근데 이렇게 오래된 건지 몰랐지.
뭐야?
오 년 된 거는 오 년 된 거?
맛있겠다.
그러지. 피클까지 다 먹었네, 오빠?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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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아침에 일어났는데 배가 고파서 오늘은 OKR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요. 그래서 계획이 실패가 되지 않게 라는 책을 좀 읽어볼게요. 이제야 조금 정신을 차리고, 근데 너무 오랫동안 밖에 나가 있어서 다리랑 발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앉아있지도 못할 만큼 아파서 이제 먹고 출산 가방 싸보려고요. 그래서 이거 초음파 사진 가지고 기록 좀 해보려고요. 우리 애기 얼마나 컸나. 잘 커줘서 고마운데 무서워요. 칠 주였고 여기는 칠 주고 일단은 출산 가방부터. 다이어리랑 tracker 작성하고 편 택배 좀 붙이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남편 택배 물건 붙이러 나가봅니다. 오늘 좀 쉬고 싶었는데 쉴 수 없는 삼십칠 주 임산부예요. 장을 좀 봐왔는데 이따가 순두부찌개 먹을 거라서 호박이랑 그냥 좀 민망해서 이렇게 젤리 좀 사왔어요. 군것질 데이다. 순두부찌개랑 유부초밥 해볼게요. 양파는 반 정도만 넣을 거고 다 집어넣어요. 이거를 순두부. 네, 호박은 간단하게 살짝씩 구우려고요. 튀김 그 옷은 없어가지고 부침가루는 딱히 안 하고 그냥 넣고 하겠습니다. 네, 유부초밥도 만들어 보려고요. 밥을 좀 식히느라 꺼내놨더니 좀 딱딱해졌어. 되게 화분은 맛있어요, 근데 남편은 좋아해요. 오늘의 요리 완성입니다. 호박이랑 유부초밥, 순두부찌개, 떡볶이 남은 거 맛있게 먹을게요.
일어나자마자 배고파서 쌀과자 좀 먹고 남편 깨기 전에 나왔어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십이 분인데 네 시부터 깼더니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유부초밥을 만들어놔서 먹기가 편할 것 같아요. 후식으로 아침 사과. 오늘 우리 단빵이 잘 먹네. 아, 다시 또 자고 일어났어요. 생각보다 해야 될 게 많은 것 같거든요.
환산을 하면 당류에다가 나누기 삼을 해주시면 되시는데 요구르트에 얼마 들어있나 한번 보시겠어요?
좋아하세요? 이따가 오늘 메뉴는 어, 선생님 레시피를
택배 붙이러 왔습니다. 받은 걸로 산후도우미 업체를 좀 확인해 볼게요. 장사의 신을 마저 읽어볼게요. 중간중간에 입으로 읽으면서 하려고요. 왜냐면은 우리 단빵이한테 좀 엄마 목소리도 익숙하게 들을 수 있게끔 네, 음악을 살짝 비지엠 깔았고요. 하기스에서 맘큐박스라고 삼천오백 원 택배비 주면은 짜잔! 구성은 아마 거기에 다 있는데 생각보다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많이 옵니다. 오늘의 밥은 짜장밥에 계란 후라이에
어차피 근데 성생활 많이 할 거면 나쁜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맞아. 일어나자마자 이불 빨래를 먼저 시작했어요. 어, 택배 부치러 나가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늘 할 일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짜장밥에 순두부찌개 나온 거랑 후식 좀 챙겨왔어요. 사과랑 감. 산후도우미 업체 전화해서 선정을 하겠습니다. 카페 좀 갔다 오려고요. 아이패드 챙겼고 컵 좀 챙겼고 택배, 남편 택배 보내고 나왔다 오겠습니다. 카페 왔어요. 아이스 디카페인 오트라떼.
통장을 선택하셨습니다.
아,
주문할 제품을 선택해 주세요.
아, 너무 햄버거 먹고 싶어서 맘스터치 사왔어요. 좀 먹고 쉬어볼게요.
오늘 블로그 글 썼고 브이로그 편집 좀 하자. 더 자려고 하다가 배고파서 간단하게 이거는 이틀 전에 만들었던 박 두유인데 음, 프로인 못해. 사과랑 아몬드 얹었어요. 오늘도 택배 보내고 지금은 열한 시고요. 책 읽고 한숨 자다가 밖에 나왔어요. 운전면허증 갱신하러 경찰서에 왔어요. 힘듭니다. 밖에 나갔다 왔고 오후 한 시 반이 되었네요. 지금 일단 브이로그 먼저 한번 포팅 오늘 브이로그 다 올려서 밥 좀 먹으려고요. 후식은 귤 두 개. 배불러. 음, 음. 배가 너무 나와서 허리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이제 붙이는 핫팩 붙이고 허리에 붙이고 복대까지 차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제 몸은 씻었으니까 이제 설거지를 좀 해볼게요. 설거지 끝. 아침 식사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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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삼십 분. 계획이실패가되지않게. 끝. 순두부찌개 남은 거 살려보고 치즈 함박스테이크 해주려고요. 함박스테이크 맛있겠지?
응.
순두부 짜글이야.
남편이랑 같이 나가요. 남편이랑 산책 갔다 왔고 이제 귤 좀 까먹으면서 오랜만에 읽네요. 임신 출산휴가 대백과. 삼십팔 주 차고요. 임신 십 개월 내용 좀 읽어보려고 합니다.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갔다 저녁 먹고 오려고 합니다. 일곱 시 오십삼 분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 정리. 응.
인생이 아사히가 계속 먹, 먹기만 하고.
아, 완성. 남편 완성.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먹으러 온다는데?
누가?
이게?
음식을 흘리면 이제 배 위에 떨어진다고 남편이 놀렸어요. 오빠랑 떡국 끓여 먹고 좀 쉬었는데 아, 오늘 편두통이 너무 심해서 분리수거해주는 남편과 잠깐 또 산책 나왔어요. 계란빵이랑 호두과자, 땅콩, 땅콩 과자? 샀어요. 맛있어? 응. 택배가 좀 많이 쌓였어요. 이제 애기용품을 슬슬 출산 가방을 싸보겠습니다. 어, 요거 맘스 안심 팬티 샀고, 마이비데 샀고, 우유 저장팩이랑 손톱깎이 세트랑 수유 패드 샀고요. 좌욕기랑 회음부 방석. 이제 드디어 택배를 뜯었고 리스트 확인해주고 요거부터 넣고. 아니? 이것만 해도 잘 안 들어가네? 마이비데, 모유 저장팩, 그다음에 수유 패드. 아, 직장 동료분이 선물 줬는데 너무 귀엽죠? 어, 귀여워. 냉동 삼겹 먹으러 왔어요. 맛있겠다. 어, 헤모퍼스트 다 먹어가지고 닥터퍼스트 맘투로 바꿨어요. 철분이 육십 밀리그램이라서 아침에 두 캡슐 먹어야 되네. 오늘 저녁은 원장님이 대신 구워주셨어요.